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은혜 안에서 지난밤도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2025년 5월 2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요즘 주변에 감기와 몸살을 앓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낮과 밤 기온차가 커서 균형을 잃으면 앓게 됩니다. 성도님들 모두 늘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믿음 생활도 잘 할 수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도 말씀 묵상을 통해서 영육간의 강건하심으로 복된 삶 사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 잡힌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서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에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 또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인데 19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25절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번 주간에는 빌립보서를 묵상하기에 오늘은 빌립보서 핵심 총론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진정한 기쁨에 대한 서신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기쁨과 행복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믿고 성령님이 내주하심으로 죄와 세상에 속한 것을 분별하면서 승리의 삶을 사는 것이 참 기쁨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 헌신하면서 극심한 가난도 풍부함도 다 경험했는데 환경이 어떻든 간에 만족하는 법을 배웠고 그분을 알고 그분께 순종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생명을 살리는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진정한 기쁨의 삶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은 빌립보 교회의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이 두 사람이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범자임을 세워주면서 이들이 보인 복음을 위한 수고와 헌신, 그리고 교회를 향한 충성과 사랑의 삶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 맺는 열매요 기쁨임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치 있는 기쁨과 행복의 삶을 잘 살아가는 자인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복음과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자의 수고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2장 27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27절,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도 사랑하시고 죄인도 긍휼히 여기시며 돌이킬 때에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자들의 삶의 형편을 돌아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묵상 본문을 살펴보면 빌립보 교회의 목회자로 추천을 받은 디모데는 사도 바울에겐 믿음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면서 수많은 위험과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디모데는 사도 바울과 함께 오직 복음과 예수의 일만을 위해서 수고한 자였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은 심성은 착했지만은 심약했던 디모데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로 쓰임받도록 복음의 사람으로 단단하게 빚으신 것입니다. 또한 에바브로디도는 건강이 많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목회자가 없는 교회와 성도들을 열심히 돌보았습니다. 그들의 형제가 되어주고 친구가 되어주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함께 수고한 군사요 동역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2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에바브로디도가 병들어 죽게 된 지경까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복음 안에서 수고하고 헌신한 그를 불쌍히 여기사 긍휼히 여기사 사경을 헤매던 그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자신을 돌보지 않고 자기 희생적인 사랑과 헌신으로 주의 복음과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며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긍휼을 베푸사 소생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디모데를 인정받는 사람이 되게 했으며 에바브로 디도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주님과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수고해 보셨고 또 희생적인 헌신을 해 보셨는지요? 하나님은 주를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자들의 수고와 고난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때를 따라 보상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로하시고 붙드시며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믿음의 경주와 사랑의 수고를 하면서 복음에 합당한 복된 삶을 잘 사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이 이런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교회와 성도를 사랑하며 섬기는데 본이 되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2장 22절과 25절을 봉독합니다. 22절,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25절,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아멘.
어떻게 사는 성도가 참된 성도일까요? 묵상 본문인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옥중에 갇힌 상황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두 사람을 인정하고 또한 칭찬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인정하면서 추천을 하고 있고 에바브로디도는 그의 수고와 헌신을 매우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복음에 합당한 모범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 상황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 투옥됨으로 목회자가 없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가는 곳마다 동행하면서 그 누구보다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목회자적 심정을 잘 헤아렸습니다. 그리고 함께 깊은 애정으로 성도들을 돌보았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환난을 통해서 연단을 받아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복음을 위해서 담대하게 수고하면서 전할 수 있는 검증된 사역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바브로디도는 목회자가 없는 교회 상황에서 여러 위험을 감수하면서 바울을 대신해서 교회에서 복음 사역을 감당했으며 성도들에게는 형제가 되고 군사가 되어 돕는 자가 되었습니다. 특히 자신의 질병이 교회의 시험거리가 될까봐 걱정도 많이 한 교회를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건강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했고 교회를 세우는 데 참 애를 많이 쓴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는 참 좋은 믿음을 가진 신실한 일꾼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참된 성도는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와 지체된 성도들을 사랑하면서 섬기는 그런 본이 되는 성도가 참된 성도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처럼 우리 영락교회에서 복음을 위해 주의 종과 함께 협력하고 성도된 지체들을 사랑하고 돕고 섬기는 자가 된다면 이민사회 속에 세워진 우리 영락교회도 더욱 든든히 서갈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복음에 합당한 모범적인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으며 쓰임받는 멋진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는 인정받는 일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디모데처럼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있으며 인정받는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에바브로디도처럼 내 유익을 먼저 구하는 자가 아니라 교회와 성도들을 돌아보고 세우기 위해서 희생적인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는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성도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그리고 사람에게 인정과 칭찬을 받는 자기 희생적인 성도, 사랑을 베푸는 성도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진정한 복음의 사람이 되어 오늘도 참된 성도가 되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충성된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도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묵상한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오늘은 주님과 복음 교회를 위해서 더욱 수고하고 헌신하는 참 성도와 일꾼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 성도님들을 건강으로, 가정을 평안으로, 우리 영락교회를 든든하게 지켜주시고 세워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조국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 평안하고 안정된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간섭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오늘의 삶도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믿음으로 5분 이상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